첫째, 경제적인 독립 등을 준비해야 합니다. 이혼 후에는 배우자와 거주지가 분리되기 때문에 새로운 집을 마련하거나 이사를 해야 하는 등 현실적인 문제들을 해결해야 합니다. 집안 집기의 소유 문제나 이사 과정에서의 세부적인 사항은 이혼소송 판결에 구체적으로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이로 인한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러한 주거 문제를 미리 계획하고 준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특히 새로운 거주지를 마련할 때 보증금이나 월세를 어떻게 감당할지, 아이와 함께 살 경우 아이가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할 수 있을지를 충분히 고민해야 합니다. 새로운 집의 환경이 현재보다 다소 열악해질 가능성이 있으므로 아이가 심리적으로 큰 충격을 받지 않도록 세심하게 배려하는 것도 필요합니다. 경제적인 준비 역시 매우 중요한데요. 부부가 함께 경제활동을 했다면 비교적 안정적일 수 있지만 혼인기간 동안 전업주부로 생활했다면 이혼 후 독립적 삶을 위해 구직활동이나 취업을 통해 새로운 소득원을 마련해야 합니다. 경우에 따라 공부를 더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르바이트를 통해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이혼소송 기간 동안 이러한 활동을 시작하면 이혼 후의 경제적인 독립을 보다 안정적으로 준비할 수 있습니다.